자, 지금부터 배울 것은 이제 조합의 곱입니다. 이 조합의 곱도 상황이 두 가지 갈라져요. 이 조합의 곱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설정인데 이 내용을 좀 반드시 아셔야 돼요. 자, 배경. 어떨 때 조합의 곱을 할 거냐. 첫 번째, 서로 다른 배경에서 서로 다른 배경에서 각각 뽑기. 각각 발췌한다는 얘기죠. A라는 공간에서 뽑고 B라는 공간에서 뽑을 거야. 이렇게 될 때는 조합의 곱을 쓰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배경에서 각각을 뽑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 가지 배경에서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해서 뽑는다. 단, 나는 순서가 중요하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조합의 곱을 사용할 수 있어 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앞에서도 설명했다시피 곱사건이야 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기본적으로 나는 순서가 중요하다. 곱사건의 가장 중요 핵심이 뭐냐면 곱사건. 가장 중요한 건 나는 순서가 중요해. 순서가 중요해. 이런 뜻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각각을 나는 기본적으로 구분하겠다. 이런 뜻이죠. 곱사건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각각의 사건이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첫 번째가 뭐고 두 번째가 뭐지? 라는 것처럼 순서를 중시 여기거나 아니면 각각의 내용을 따로따로 구분해 보겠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조합의 곱인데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정리해 보면 바로 이런 식으로 N combination R 곱하기 M combination P 이렇게 되는 과정을 조합의 곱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공부할 때는 뭐 그게 특별히 어렵니? 라고 하는데 이 뒷과정인 이제 분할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어 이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확 착각을 갖거나 아니면 뒤에 있을 이제 확률 과정의 문제를 풀 때 여기서는 왜 뒤에 이백분의 일이나 삼백분의 일이 안 붙지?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불상사가 생겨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할 때 완벽하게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흰 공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빨간 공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기본적으로 B라는 주머니가 있어요. 그러면 현재 내가 흰 공이 몇 개 있다? 세 개. 아, 흰 공이 두 개, 빨간 공이 하나가 있다 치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두 개를 뽑으시고 여기서 한 개를 뽑아주세요 라고만 설명을 했어요. 여기서 두 개, 여기서 세 개, 한 개. 그러면 A라는 주머니가 다섯 개가 있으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개 중에 몇 개? 하나를 뽑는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것을 같이 통으로 묶어서 그 결과를 물을 때는 바로 곱사건을 쓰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오 combination 일은 A라는 주머니를 설명하는 거고 B라는 주머니를 설명하는 건 바로 삼 combination 이. 각각의 주머니를 뭐한다? 구분할 거야 라고 할 때는 곱사건 쓰셔도 괜찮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서로 다른 배경에서 각각 뽑을 때 이때는 뭐 당황하거나 어려워하지 말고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대신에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을 뽑는데 나는 순서가 중요하다라고 할 때 그냥 단순한 곱사건. 하지만 난 순서가 중요치 않아 라고 할 때는 반드시 뭐 한다? 우리가 분할이라는 과정으로 공부해 줄 필요가 있다. 자, 먼저 하나 예문을 보여줬고, 그러면 이 내용과 이 내용에 대한 해석을 좀 봐야 되니까 그걸 공부할 때 쓰는 게 바로 네 번째. 바로 무엇입니까? 하면 분할 혹은 분배라는 과정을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야. 자, 그럼 분할이란 것은 기본적으로 뭐 한다? 쉽게 말하면 가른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가른다, 두 개로 쪼갠다 이런 설명을 할 수가 있죠. 가른다. 자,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 테니까 잘 보세요. 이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외우는 게 아니고 말뜻을 이해해야 돼. 선생님이 책이 이렇게 A, B, C, D가 있어. 책 몇 권이 있다? 네 권이 있어. 책 네 권. 근데 선생님이 지금 설정하는 게 과연 순서가 중요한가 그렇지 않은가 판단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선생님 조교가 있어. 조교한테 이 책을 주면서 얘야, 이 책을 한 권과 세 권으로 포장을 좀 해줘. 뭐라고? 한 권과 세 권으로 각각 포장을 좀 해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뭐부터 먼저 하십니까? 아, 상관없어. 중요한 얘기 나왔지. 뭐 한다? 상관없어. 네가 한 권을 포장하고 세 권을 포장하든 세 권을 먼저 포장하고 한 권을 나중에 포장하든 이 순서는 전혀 중요치 않아. 중요한 말, 순서는 중요치 않아. 이게 됐단 말이야. 그래서 각각 한 명한테는 한 권 줄 거고 두 번째는 세 권 줄 거니까 일단 한 권, 세 권으로 쪼개봐. 이렇게 설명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 한 가지 배경에서 나는 먼저 한 권을 뽑아서 포장하고 남은 세 권 중에서 세 권을 포장한다. 이런 개념이 되겠지. 그래서 만약 내가 사 combination 일, 한 권을 먼저 포장해. 그 다음에 남은 세 권 중에서 세 권을 다 포장했어. 이렇게 하면은 곱사건이 된다는 얘기야. 한 가지 행동을 뭐 한다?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해서 뽑기 때문에 두 가지 행동이 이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첫 번째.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일 회, 이 회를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A. 그럼 반대쪽에 뭐가 되지? B, C, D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긴 삼 combination 삼, 조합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는다기 때문에 이게 B, C, D가 되든 C, B, D가 되든 D, B, C 든 별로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이 안에, 동그라미 안에서는 배열이 중요치 않아. 이게 바로 조합이야. 근데 내가 이렇게 일 회를 현재 뭐 한다? 사 combination 일이야, 삼 combination 삼은 이 회야 라고 써버린다면 무조건 일 회는 한 권짜리를 배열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세 권짜리를 배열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B를 썼어. 그럼 여기는 뭐야? A, C, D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C가 됐어. 그럼 여기는 A, B, D가 되는 거야. D가 됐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여기는 A, B, C가 되겠지. 자, 그러면 전체 나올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야? 하면 네 가지. 사 combination 일은 사, 삼 combination 삼은 세 개 중에 세 개 다 뽑는 거니까 방법의 수는 한 가지. 그래서 방법의 수는 몇 가지? 네 가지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이 되는 거야. 이 조합의 곱이잖아. 맞아. 근데 왜 여기서는 아무 영향이 없냐 하면 이거와 이거와 덩어리 수가 다른 거야. 위에는 하나, 밑에는 세 개. 그러니까 하나와 세 개는 내용물이 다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수 없는 거야. 참고로 해서 선생님 저는요 한 권, 세 권 말고 세 권, 한 권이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정리를 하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일 회가 누구야? 세 권, 이 회가 한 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그 내용을 적어보면 일 회에서는 나는 세 권을 쌀 거야. 현재 포장할 거야. 이렇게 쌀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 이 회에서는 뭐가 된다? 여기서는 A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A, C, D가 된다면 세 권을 포장한다면 여기는 B가 될 거야. 여기는 A, B, D가 될 거야 라고 하면 여기는 C가 될 거야. 여기는 A, B, C가 될 거야 라고 한다면 여기는 바로 D가 될 거야 라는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맨 처음에 사 combination 삼이면 세 개짜리 덩어리, 한 권짜리면 나중에, 두 번째는 한 권짜리 덩어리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와 요것이 자리를 바꿔서는 안 돼요. 식을 이렇게 썼을 때는 위가 세 개, 아래 하나. 사 combination 일, 삼 combination 삼이면 위가 하나, 아래가 세 개 되는 거예요. 자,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이거 살짝 지울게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발생하느냐 문제점이 바로 이 순간이에요. 선생님, 저는 두 권 두 권을 포장하고 싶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정리했을 때 사 combination이 네 권 중에 두 권 뽑아서 포장, 남은 두 권 중에 두 권을 포장, 이렇게 했을 거란 말이야. 상식적으로. 그러면 얼마야? 그러면 사, 삼, 이, 일. 이 combination 이면 일이네? 그럼 정리하면 여기 몇 가지? 여섯 가지가 나와요. 한 약분하면 얼마야? 사, 두 개, 이, 삼은 육. 맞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게 왜 여섯이 나오냐면 현재 일 회.
하면은 여기서 뭐가 돼? 나 A, B를 먼저 포장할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회에서 남은 두 건이 뭐가 되지? C, D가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A, C를 포장했어. 그러면 여긴 뭐가 돼? B, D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A, D가 될 거야. 라고 하면 여기는 뭐가 돼? B, C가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과정이. 그러면 이제 A가 먼저 뽑힌 건 다 끝났네. 그 다음에 이번에 설명할 수 있는 것은 B, C를 뽑을 거야 라고 했어. 그럼 여기는 A, D가 나올 거야. B, D가 나왔어 라고 한다면 여기는 A, C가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B, C가, 그 다음에 B, C, 어, B, C는 다 끝났으니까 C, D가 나오면 여기는 얼마? A, B가 나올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오는 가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되는 거야. 그런데 선생님이 분명히 얘기했지. 현재 여기서는 현재 두 권, 두 권이기 때문에 A, B를 먼저 포장하고 C, D를 나중에 포장하나, C, D를 먼저 포장하고 A, B를 나중에 포장하나, 나는 순서가 안 중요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용물이 A, B가 포장돼 있고 C, D가 포장돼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누가 먼저 누가 나중은 관심이 없다는 얘기야. 그런데 이게 여섯 개 나왔을 때 이 내용을 보면 현재 A, B를 먼저 포장, C, D를 나중에 포장, C, D를 먼저 포장, A, B를 나중에 포장. 이것이 서로 다르다라고 인식하는 거야. 왜? 여기가 곱이기 때문에. 또 하나가 에이씨, 비디나 비디에이씨는 어때? 같지? 에이디비씨나 비씨에이디는 어때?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이 경우의 수는 토탈에서 몇 가지 나와야 돼? 세 가지가 될 뿐이지 이렇게 여섯 개야 나올 수는 없다는 얘기야. 이게 틀렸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 왜 발생하느냐? 제일 중요한 건 나는 여기서 가장 중요 키워드는 뭐야? 순서가 중요치 않아 라고 강조하는데 이 곱을 썼다는 것은 나는 순서를 배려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라는 말뜻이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상황이 두 가지 이상이 이어지니 곱사건을 안 쓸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 나는 순서 안 중요해. 하지만 나의 형식을 따라가려면 곱사건을 써줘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 없이 곱사건을 일단은 받아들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순서를 중요하구나라는 걸 받아들인 후 이 두 개, 잘 들어. 에이비와 씨디면 똑같은 덩어리야. 두 권이 아니고 두 권짜리 덩어리가 몇 개 있어? 두 개야. 똑같은 덩어리가 몇 개? 두 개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두 개는 뭐 한다? 자리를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야. 덩어리 크기 같으니까 에이비, 씨디나 씨디, 에이비나 이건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똑같은 두 개의 덩어리를 배열하는 가지수를 삭제해줘도 되는 거야. 그러면 에이비하고 씨디를 각각 묶은 다음에 자, 에이비야, 위야, 아래야, 일 회 갈래, 이 회 갈래? 두 가지. 그 나머지 한 가지. 그거를 삭제해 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거라고, 이렇게.
우리가 전 강의에 봤던 조합에서 R factorial 나눈 거 똑같은 개념이 발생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팩분의 일에서 이 이 팩이란 의미의 의미는 뭐야? 똑같은 덩어리를 똑같은 덩어리를 나열하는 가지수. 이것을 뭐해라? 삭제해 주세요가 되는 거야. 두 권이다가 아니고 똑같은 덩어리가 몇 개 있다? 두 개가 있다. 여기 봐봐. 앞쪽에는 뭐야? 하나, 세 개니까 하나, 세 개면 덩어리가 다르기 때문에 얘네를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단 말이야. 똑같은 덩어리에서 왔다 갔다가 안 되지만 똑같은 덩어리가 이렇게 이렇게 갔다면 이때는 왔다 갔다 한다. 서로 다르면 왔다 갔다 안 돼. 똑같은 것끼리는 순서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할 때는 어떨 때야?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 뽑기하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배경은 정리를 해주면 배경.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 뽑기를 하겠다. 반복해서 뽑을 거다. 이게 되는 거야. 단, 나는 뭐 한다? 순서가 중요치 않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앞에 설명했지만 조합의 곱이란 앞에 뭐가 나왔고 뒤에 뭐가 나왔다는 순서까지 중요시 여기면 그냥 조합의 곱으로 끝나는 거고 의미가 있으니까. 하지만 나는 순서가 중요치 않아. 순서가 중요치 않아. 라고 한다면 이것은 바로 분할이라는 개념이 되는 거야. 이런 설명으로. 다시 앞으로 가보면 아까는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을 뽑는데 나는 순서가 중요하다라고 했고, 분할에서는 나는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해서 뽑지만 순서를 중요시 여기지 않겠다라고 할 때 숫자 배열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몰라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얘기지. 몇 가지 예문을 한 번 더 주는데, 그러면 선생님, 제가 한 권 한 권 두 권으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설명해 봤어. 아, 한 권 한 권 두 권? 그러면 사 combination 일, 그 다음에 삼 combination 일, 남은 거 이 combination 이 하면 되지요. 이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도 한 권 한 권 두 권으로 포장을 하는 거지 뭐가 먼저 뭐가 나중은 중요치 않은 설정이야. 그렇다면 똑같은 덩어리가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라? 이 팩분의 일로 나눠주세요가 되는 거야. 이 팩분의 일로 나눠주세요. 이런 설명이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떻게 돼? 일 회, 이 회, 삼 회 이렇게 되는데 처음에는 하나, 하나, 여기는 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A, B, 그 다음에 여기가 C, D가 나오는 거랑 이렇게 설명할 때 여기까지만 계산하면 여기서 B, A, 그 다음에 C, D가 나오면 현재 이것과 이것은 뭐하다? 다르다고 인식하는 게 얘야.
처음에 A가 나온 거랑 처음에 B가 나온 건 다른 거잖아 라는 게 곱사건이라고. 하지만 내가 분할이라면 이 두 개의 경우는 어떻다? 같지 않느냐. 그러면 마찬가지로 씨디는 마지막에 고정해놓고 결국 이 두 개의 똑같은 덩어리를 배열한 것은 삭제해줘야 한다. 각각 마다 마다 마다. 얘가 씨디야 라고 하면 앞에 있는 에이비가 왔다 갔다. 에이디야 그러면 앞에 있는 비씨가 왔다 갔다. 여기가 비디야 그러면 앞에 있는 에이씨가 왔다 갔다. 그 각각의 케이스마다 다 삭제를 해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되는 거라고. 아시겠죠? 자, 이런 설명들이 바로 뭐다? 분할. 그러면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해서 뽑는데 중요한 건 순서가 중요치 않다라는 메시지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살짝 앞에 거를 요걸 내려둘까? 몇 가지만 예문을 더 만들어준다면 요번에는 여섯 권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제 내용 이해 갔으면 요걸 한번 정리해서 조금 더 많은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고. 책 여섯 권이야. 그러면 첫 번째는 만약 한 권, 두 권, 세 권으로 쪼개주세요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때는 육 combination 일, 다섯 권 중에 두 권, 세 권 중에 세 권 이렇게 되는 거야. 머릿속으로 생각해봐. 일 회에서, 이 회에서, 삼 회에서. 그럼 여기는 하나짜리, 여기는 두 개짜리, A, 여기는 B, C, 여기는 D, E, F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는 덩어리가 서로 다르지. 그러니까 이것은 왔다 갔다 하면서 헷갈리게 만들 요소가 없다. 이걸로 끝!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권, 두 권, 두 권이야. 나는 순서가 중요하지 않아. 갈라놓기만 해. 이 뜻이야. 그러면 육 combination 이, 사 combination 이, 그 다음에 이 combination이다. 이렇게 써줄 거야. 근데 여기서는 일 회, 이 회, 그 다음에 삼 회를 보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덩어리가 똑같은 게 이렇게 세 개가 있네. A, B, C, D, E, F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똑같은 덩어리이기 때문에 얘네들 세 개는 동시에 움직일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뒤에다 뭐 해라? 삼 팩분의 일을 해주세요 라고 설명, 설명을 달아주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 내용적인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해서 살짝 앞으로 가볼게. 그러면 만약에 이게 한 권 한 권, 두 권, 두 권으로 나누면 어떡할 거냐라고 설명했어요. 살짝 좀 지우고요. 만약 세 번째로 한 권, 한 권, 두 권, 두 권으로 쪼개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 어, 이때는 육 combination 일, 오 combination 일, 사 combination 이, 이 combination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그 뒤에 뭐가 붙어야 될까요? 이게 되는 건데. 잘 보면 여기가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덩어리가 하나, 하나, 여기는 둘, 둘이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A, B, 여기는 C, D, E, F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현재 똑같은 덩어리가 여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고 또 여기끼리만 왔다 갈 수, 할 수 있는 거지. 다시 말하면 얘네가 앞으로 갈 수는 없어. 왜냐면 하나 하나 둘 둘이라는 설정에서 게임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자리를 바꿔도 얘네 두 개끼리 바꿀 수 있는 거고 얘 두 개끼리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 뒤에 들어갈 단어는 이 팩분의 일. 앞에 거 두 개가 바뀌는 거. 동시에 뒤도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팩분의 일이다 라는 과정으로 설명을 해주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분할. 중요한 건 나는 순서가 중요치 않다. 그럼 여러분들이 공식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문제를 보면서 문제에서 원하는 게 현재 순서 중요치 않고 쪼개는 게 중요한 거냐, 쪼개는 게 중요한 거냐, 순서까지 반영할, 반영할 거냐, 아니면 각각의 내용을 중시할 거냐, 이런 것을 꼭 확인하는 연습을 해야 돼. 여기는 순서나 내용이 중요치 않아. 그냥 쪼개놓기만 해줘 라고 할 때 분할. 그때 조심해야 될 것은 뭐다? 같은 덩어리끼리 뽑아놨을 때는 이게 순서가 바뀌는 것을 곱사건은 표현하기 때문에 그것을 삭제해줘야 한다는 걸 절대로 잊지 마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분배가 뭐야? 이렇게 돼 있어요. 분배. 여기는 이제 살짝 요 삼 번으로 하고, 그러면 분배는 뭐지? 이렇게 되는 거야. 분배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선분할, 선분할 후 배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먼저 분할을 만들어서 쪼개주고 그 이후에 나열을 해주세요 라는 설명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게 있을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여덟 명의 학생이 있어. 여덟 명의 학생, 아, 여섯 명의 학생이라고 하자. 여섯 명의 학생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학여행을 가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을 이 인 일 실로 방에 투숙을 시켜야 돼. 여행을 갔다가 하룻밤을 묶어야 되는데 호텔에 투숙을 해. 전부 같은 이제 학년들에 있는 남학생들이야. 그러면 이 인 일 실로 해서 여섯 명의 학생을 몇 개의 방 세 개로 해서 투숙을 시키려는 거야. 근데 호텔방이, 호텔방이 다섯 개가 있네? 이렇게 되는 거야. 호텔방 몇 개가 있다? 다섯 개. 여기다 투숙시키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죠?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뭐야? A, B, C, D, E, F가 있고 방에는 기본적으로 일백일 호, 일백이 호, 일백삼 호, 일백사 호, 일백오 호의 빈 방들이 놓여 있는 거야. 자, 투숙을 시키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인 일 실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할 것은 뭐야? 이 인 일 조로 만들어줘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인 일 조로 만들어줘. 그러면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아, 여섯 명 중에 두 명, 네 명 중에 두 명, 두 명 중에 두 명. 이렇게 해서 각각 둘, 둘, 둘을 만들어주는 거야. 근데 A 입장에서는 내가 B랑 한 팀인 게 중요한 거야. 한 방을 쓴다는 게. 그쵸? 그러니까 호명할 때 A, 네, B랑 한 방 써요. 네, 하고 첫 번째 불리는 거나 내가 C, D가 먼저 불리고 A, B가 두 번째 불리는 거나 아니면 A, B가 마지막에 불리는 거나 이건 중요치 않은 거야. 호명을 언제 할 거야? 이게 중요치가 않다는 얘기야. 어차피 중요한 건 내가 B랑 한 방을 쓴다는 게 중요한 거지 몇 번째에 내가 등장하느냐는 중요치 않겠지. 그러면 첫 번째는 이것은 순서가 써 있지만 한 가지 배경에서 반복해서 뽑지만 난 순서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은 덩어리 세 개, 그러면 여기는 삼 팩분의 일이다가 따라 붙는 거라고. 여기까지 과정이 뭐야? 선 분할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행동이 이어지겠지. 얘네들을 가지고 이 방에다가 나열해 주세요. 자, 방을 배열해 볼게. 자, A, B, 네, 가봐. 그러면 A, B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저 다섯 가지입니다. 오케이. 자, 하나 썼어. 그러면 C, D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네 가지. 그 다음에 E, F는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선 분할, 선 분할, 후 배열. 그래서 이것을 합쳐서 머리 글자를 따오니까 바로 분배라는 단어가 따라 붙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이 분배라는 것은 먼저 쪼갠다, 후 나열한다. 먼저 뭐 한다? 쪼개놓자, 그 다음에 후 나열한다. 그때 쪼갤 당시에 순서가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냐. 이 점을 꼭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조합을 다 배웠습니다. 라고 하면 오케이. 이제 여러분들은 경우의 수와 확률을 풀 수 있는 거의 최고 경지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개념 정리를 완벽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다음 연결할 강의는 바로 뭐다? 이제 같은 문자 나열순열. 그 마지막 강의를 설명하고 이어서 바로 연결해서 뭐하자? 문제풀이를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완벽하게 복습하시기 바랍니다.